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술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가정의 달 오월을 앞두고 카네이션 만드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어, 우선 카네이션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네이션의 특징 중에 하나는 꽃잎이 굉장히 많고 또 끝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 게 특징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어, 선생님이 오늘 난이도에 따라서 가장 쉬운 방법, 중간 방법, 또 조금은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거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어, 그 특징들이 아마 이 카네이션 꽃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끝이 갈라져 있고 잎사귀가 여러 가지라는 걸 표현하게끔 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 원리만 기억하고 계신다면 사실 만드는 방법은 지금 선생님이 알려드린 것 이외에도 얼마든지 다양한 방식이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하면서 어떻게 만드는지 방법을 보시고 나중에 학교에 와서 실제로 만들어서 주변의 어른들께 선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쉬운 방법인데요. 우선은 꽃잎으로 삼을 종이 네 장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 꽃 받침으로 삼을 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좀 색깔이 있는 학종이를 가지고 만들었는데요. 꼭 선생님과 같은 종이를 선택해서 사용하셔야 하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이가 있다면 원하시는 방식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얀 종이에 색깔을 칠해서 쓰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단면으로 되어 있는 걸 쓰셔도 괜찮습니다. 아마 한지 같은 걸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보다 느낌이 있는 카네이션을 만들 수도 있긴 하겠는데 일단 선생님은 가진 건 이것뿐이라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색깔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원하신다면은 다양한 색깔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꼭 카네이션이 빨간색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자, 우선 치워놓고 기본 접기 방법만 우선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이시는 이 학종이를 색깔이 바깥쪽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 항상 종이 접기를 보시면은 내 생각과 다르게 막상 접었을 때 조금씩 삐뚤어지는 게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 종이에 두께가 있다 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걸 막기 위해서는 접으실 때 이 끝을 최대한 단단하게 이왕이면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최대한 단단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얘를 반을 접고요. 접었다 펴주시고요.
그러시면 나오시는 이 기준선에 맞춰서 요렇게 이제 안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거를 이제 뒤집어서 할 건데요. 여기서부터 조금 신중하게 잘 보셔야 합니다. 선생님이 처음에 접었던 중간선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 요 중간선. 중간선에 아까 방금 접었던 요 선이 맞도록 해줘야 돼요. 다시 한번 접어주시는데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여기에 기준선이 총 세 개가 있습니다. 가운데 접었던 요 가운데 접었던 기준선이 하나가 있고요. 이 기준선에 맞춰서 접었던 요 선이 요렇게 두 개가 있어요. 요걸 뒤집은 상태에서 요 기준, 그러니까 두 번째로 접었던 요 선이 이 가장 중심의 선에 가도록 이 종이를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지금 선생님은 잘 보여드리려고 손이 가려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들고 하고는 있습니다만 사실 제일 좋은 건 바닥에 놓고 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아무래도. 자, 어쨌거나 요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 접힌 선이 요 가운데에 가도록 접어주시는 겁니다. 그러시면 요런 모양이 나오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삼각형을 접은 상태에서 반을 접었다 펴주시고요. 이 반 접힌 선 기준으로 이렇게 양쪽을 접었다가 펴주시면 돼요. 그럼 총 기준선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오죠. 그럼 뒤집어서 요 양쪽의 기준선이 가운데 기준선과 맞게 되도록 요렇게 접어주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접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까 카네이션 사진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카네이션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잎사귀 끝이 굉장히 갈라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요 기준선에 맞게 똑같게 접으면은 별로 갈라진 느낌이 안 나겠죠? 때문에 조금 더 기울여서 요 정도, 중간 정도에 가게끔 접어주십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접힌 선에 맞춰서 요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 끝이 갈라진 느낌이 잘 표현이 되죠. 자, 요런 거를 총 다섯 개를 접을 겁니다. 꽃잎으로 세 장을 접을 거고요. 그 다음에 꽃받침으로 쓸 초록색 한 장을 접을 거예요. 자, 같은 방식이니까 차분하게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어, 선생님은 일단은 빠른 속도로 해서 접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총 이제 꽃잎 네 장, 꽃받침 하나까지 해서 다섯 개를 다 완성을 시켰는데요. 이 다음엔 요거를 풀로 결합을 해줄 겁니다. 어, 선생님은 지금 보시는 이게 목공용 딱풀을 쓰긴 쓸 건데 여러분은 목공용 딱풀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물풀을 쓰셔도 되고 뭐 다른 것도 상관없습니다만 선생님은 여러 가지를 써야 되다 보니까 요걸 일단 목공용 딱풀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둘을 이제 합칠 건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 요 날개 부분이 있어요. 그쵸? 여기에다 풀을 바르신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요렇게 껴주는 거예요. 그러시면은 꽃잎이 되게 구성이 되는구나를 아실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꽃잎이 완성이 됩니다. 일단 붙이고 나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붙이시면은 전체적인 꽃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다가 한 다섯, 뭐 몇 개를 더 붙여서 이제 꽃잎을 더 풍성하게 하셔도 괜찮고요. 그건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꽃받침을 여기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제 꽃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가장 쉬운 버전의 카네이션이 완성이 됩니다. 이게 가장 쉬운 버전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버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두 번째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한 네 장에서 다섯 장 정도의 색종이가 필요해요. 꽃잎 색깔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바꾸셔도 상관이 없고요. 다만 이걸 하기 위해서는 밑준비가 필요한데 이 꽃잎을 원 모양으로 잘라줘야 돼요. 이 원 모양으로 대고 그리신 다음에 그 원에 맞춰서 이 종이들을 전부 다 잘라주셔야 됩니다. 일단 요 밑준비를 먼저 하고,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를 잘라냈습니다. 어, 사실 나중에 이제 만드는 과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다섯 개를 잘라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잘라놓고 시작을 해야 나중에 꽃잎을 만들었을 때 조금 꽃잎이 균일하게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다르고 시작하는 거니까, 만약 이제 이 만드는 과정을 전체적으로 쭉 보시고 나는 아, 어떻게 하는지 이해가 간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동그라미를 접고 시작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시중에 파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원형으로 된 학종이도 있기는 해요. 그런 게 있으시다면 그런 걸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자, 우선 이 종이를 반을 접고요.
그 다음 또 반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 번 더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끝을 잘라줄 거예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아까 처음 접으셨던, 접었던 카네이션처럼 이 끝들이 이렇게 갈라져야 모양이 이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얘도 이 끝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예전에는 이제 펜킹 가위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톱니 모양으로 잘리는 가위가 있었는데 지금 학교에 찾아보니까 <laughs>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불편하긴 하지만 이 가위로 차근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펴보셨을 때 아까 봤던 것처럼 잎사귀가 이렇게 갈라진 모양이 나오겠죠. 지금 아까 풀이 묻어서 이렇게 갈라진 모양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선생님은 나중에 막대기 같은 걸로 연결을 해줄 거라서 이 끝에 구멍만 살짝 잘라줄 겁니다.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폈을 때 이렇게 꽃잎 모양의 구멍이 뚫린 요런 종이가 완성이 되겠죠. 어, 그리고 더불어서 이걸 나중에 이제 쌓을 때 어, 보다 많이 접혀 있을수록 모양이 조금 이뻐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한 번만 더 접어주고, 그러니까 접는 자국만 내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접는 자국만 내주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은 요 정도 접고 잘라서 이런 꽃잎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됐죠? 자, 요거를 다섯 개를 똑같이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총 다섯 개의 꽃잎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근데 물론 이제 선생님은 다섯 개만 했습니다만 여러분은 가능하시다면 더 많은 숫자의 꽃잎을 만들어도 네, 훨씬 더 예쁘게 되겠죠? 아무래도 꽃잎이 많을수록 좀 더 풍성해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상황에 맞춰서 조금 더 많은 꽃잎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카네이션 방식 같은 경우는 입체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입체로 만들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꽃받침도 입체가 되어야만 하는데요. 자, 우선은 여기 잘라낸 수많은 종이의 잔해들을 좀 정리를 하고요. 자, 여기를 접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똑같습니다. 방식, 기본 방식 자체는 똑같아요. 어, 반을 접으시고요. 삼각형 접기죠. 삼각형을 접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십자 모양의 이게 나오죠. 접힌 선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종이접기를 해보신 분은 조금 아시는데 여기를 이제 반대로 이렇게 반만 접어볼게요. 반대로 반을 접고 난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선이 나올 거예요. 자, X자로 하나, 그다음, 아, 두 개죠. X자로 하나씩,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걸 잡은 상태에서 요렇게 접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상태에서 요렇게 접으시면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아마 종이접기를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자, 이해가실까요? 자, 그 다음이 중요한데, 자, 이걸 옆으로 이렇게 펴주시면은 마찬가지로 접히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선, 자, 아까 한 거에서, 아까 하신 거에서 그대로 해도 상관없어. 사실 별 차이는 없는데, 이 기준선을 잡으려고 하는 거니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얘를 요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반대도 마찬가지, 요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 뒤쪽도 똑같이 기준선에 맞춰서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시는 겁니다. 일종의 뾰족한 뿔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여기를 이제 잘라줄 거예요. 우선은 일단 여기를 붙여준 다음에 설명을 할게요. 말할 시간이 좀 있어야 돼서 일단은 이 상황에서 여기를 조금씩 붙여줍니다. 이왕이면 여러분들은 딱풀로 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은 목공용 풀로 하고는 있는데 어, 힘드네요. 네. 요렇게 붙여주시면은 네, 되겠죠. 요걸 조금 마를 시간을 준 다음에 한 다음에 자, 지금 보시면은 얘를 이렇게 옆으로 한번 펴주세요. 옆으로 한번 펴주신 다음에 지금 보이시는 이 중심선에 맞게끔 여기 이렇게 잘라낼 겁니다. 자, 어, 이 기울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데 너무 가파르면은 당연히 지지하는 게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잘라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잘렸죠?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이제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해보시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잎사귀, 꽃받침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가운데 기둥이 뚫려야 되기 때문에 요 끝을 살짝 잘라줄 겁니다.
그러시면 이걸 폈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꽃받침 모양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가 이렇게 뚫려 있게 됩니다. 보이실까요? 뚫려 있는 게. 자, 그럼 여기 이 사이로 통과를 시켜주면 되는 거겠죠. 어, 선택입니다. 여러분들 선택이긴 합니다만 어, 일반 집에서 못 쓰는 빨대가 있으면 빨대로 하셔도 괜찮고요. 원래는 원예용 철사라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철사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괜찮고요. 어, 선생님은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른 초록색 색종이 좀 큰 걸 하나 준비해서 얘를 돌돌돌돌 말아서 이제 줄기 대용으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자, 너무 두꺼워서 선생님은 이렇게 어, 조금 아까 보셨다시피 이 일부분을 좀 잘라냈고요. 그렇게 둥글게 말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두껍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지금 선생님이 보시는 것처럼, 선생님이 한 것처럼 이렇게 살짝 꽈주는 것도 괜찮아요. 어차피 여러분이 꽃을 보시면은 꽃의 줄기가 이렇게 일자로 딱 서 있는 경우는 거의 없죠. 둥글게 말려 있거나 이렇게 꾸불꾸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가 이제 좀 중요한데요. 자, 우선은 첫 번째 구멍에 이제 얘를 통과를 시켜주고요. 선생님은 이 꽃, 이제 종이가 단면 색종이다 보니까 이 바깥쪽이 어, 색깔이 나오는 부분, 안쪽이 흰색, 요렇게 해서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어느 정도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여기에다 붙여주는 거예요. 이 친구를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둘러준 다음에 꼭 이제 완벽하게 하실 필요 없고 지금 선생님 보시는 것처럼 약간 꾸불꾸불하게 하시는 게 나중에 완성된 걸 보시면 오히려 더 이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시는 거지요. 자, 여기 보면 이게 뭔가 싶으시죠? 근데 이게 쌓이면은 점점 점점 더 모양이 이뻐집니다. 두 번째를 통과시켜주고 두 번째는 요 밑에다가, 그쵸? 여기에다가 조금 더 해서 조금 더 넓게 펼쳐지게끔. 중요한 건 이 끝부분만 해주는 거기 때문에 끝부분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앞부분, 윗부분은 조금씩 이렇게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틈틈이 이렇게 모양을 또 잡아주시면서 얘가 이렇게 벌어지는구나 라는 모양도 좀 봐주시면서 이렇게 하시면은 모양이 조금 더 예뻐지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굳이 목공용 풀로 하는 이유는 목공용 풀이 아무래도 조금 말랐을 때는 더 단단해집니다. 그 때문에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은 꼭 목공용 풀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거의 이렇게 펴진 느낌이 나긴 합니다. 네. 뒤로 갈수록 점점 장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꽃이 펴진 느낌이 좀 나죠. 그 다음에 마지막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꽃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꽃 받침 부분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어차피 꽃에 붙어있는 부분이라서 이 안쪽에다가 풀을 조금씩 발라주시면은 붙이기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지막 잎사귀를 좀 잘 눌러주셔서 얘가 잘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입체로 된, 이제 입체로 된 카네이션이 완성이 되겠죠. 물론 이제 세세한 디테일, 잎사귀를 좀 더 펼쳐주거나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마르면은 조금씩 이렇게 펴주면서 디테일을 잡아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 상태로만 해도 뭐 아까 보셨던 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입체적인 꽃이 완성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식은 어, 휴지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조금 특이한 방법이다 보니까 어, 잘 보시고 따라 하셔야 됩니다. 사실 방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얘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더 간단한데 문제는 뭐냐면 얘를 이제 마무리하려면은 약간 디자인적인 감각이 필요해서 선생님이 가장 마지막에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우선 휴지를 네 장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네 장 정도가 필요해요. 어, 참고로 선생님은 일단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기본 휴지를 갖고 합니다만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있는 뭐 색연필이라든가 좀 이렇게 색을 들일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색연필도 괜찮고 뭐 물감도 괜찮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색을 들이신 다음에 하시면 훨씬 더 모양이 아무래도 이뻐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자유로운 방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를 묶어줄 빵끈이 필요해요. 선생님은 다행히 학교에 이렇게 초록색 빵끈이 있어서 초록색 빵끈을 사용하지만 여러분들은 없으시면 다른 걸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원형 철사도 충분히 괜찮고 정 어렵다 싶으면은 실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시되 어쨌거나 이걸 가운데서 묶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것은 알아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접어주는데 한 방향으로 접어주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접어줄 겁니다. 이렇게 한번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반대로 접어줄 거예요. 이게 하얀색이 하얀색이다 보니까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로 지그재그 형식으로 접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물결처럼 지그재그 모양이 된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됐고요. 그 다음에 반을 접어서 반은 표시만 해줄게요. 반은 위치 표시만 해주는 겁니다. 반을 표시 접으신 다음에 이 반에 맞춰서 얘를 이 빵끈을 이용해서 묶어줄 거예요.
그 다음이 중요한데 얘가 이제 꽃잎 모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 바깥쪽을 따라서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줄 겁니다. 너무 좁게 잡으시면은 나중에 모양이 안 이뻐지니까 빵끈에서 거리를 좀 넓게 잡으시고 이렇게 잎사귀 모양이 될 수 있게끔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잘렸죠. 그 다음이 중요한데 왜 선생님이 이게 모양과 감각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얘를 이제 한 장 한 장 펴주실 건데요. 여러분이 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휴지가 펴면서 약간 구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구겨지면서 모양을 잡아가면서 펴주셔야 돼요. 그냥 무작정 피는 게 아니라 모양을 어느 정도 잡아가면서 피셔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좀 하실 수 있는 어느 정도 감각이 필요한 게 요 방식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조금 모양을 신경 써가면서 조금 잡아줄게요. 펴볼게요. 살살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휴지가 찢어지지 않게 좀 조심도 하셔야 되고요. 너무 세게 하시면은 휴지가 찢어질 수도 있습니다. 좀 유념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끄트머리 쪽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을 잡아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접힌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왜냐면 이 상태로 하면 여기 가운데가 너무 비어 보이잖아요. 빈 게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살짝, 살짝만 풀을 칠해줘서 살짝만 이렇게 풀을 칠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접어서 이렇게 합쳐주시면은 자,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쁜 꽃 같은 모양이 나오겠죠? 자, 물론 이 중에도 여기 가운데 이렇게 뭉친 부분들은 조금씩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은 약간 진짜 감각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조금 이제 센스가 있어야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지금 보이실까요? 이런 식으로 되고, 이 끄트머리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보셨던 대로 이런 꽃받침처럼 이렇게 감싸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철사를 연결해서 마무리 짓는다거나 하시면은 훨씬 예쁜 꽃이 나올 수 있겠죠? 지금 보이실까요? 이런 식으로 어, 카네이션이 완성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선생님이 총 세 가지 방식의 카네이션을 보여드렸어요. 자, 첫 번째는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가장 쉬운 평면으로 만든 방식. 두 번째는 좀 귀찮긴 합니다만 입체로 표현할 수 있는 이 방식. 어, 줄기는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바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약간의 감각이 필요한 휴지를 이용하는 방식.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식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한번 집에서 연습 삼아 해보시고 학교에 와서 정식으로 이제 만들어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뭐 스승의 날 선생님께 드리거나 혹은 어버이날 부모님 가족에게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긴 시간 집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